안녕하세요, 류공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GTA five 경찰서에 들어가는 법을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이번 영상의 목적은 예전에 업로드한 정보가 너무 구식이라 새로 들어가는 법을 소개시켜드리는 바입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GTA five 경찰서를 들어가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 사진 속 위치가 LSPD 경찰서입니다. 그리고 인서전트 한 대를 준비해줍니다. 그 다음 인서전트를 사진 속 모양처럼 차를 세워주세요. 그 후에 뛰어들어서 쓰러진 채로 미끄러지듯이 경찰서에 들어가셨다면 성공입니다. 그렇게 경찰서를 들어가셨다면 사진 속에 있는 내부를 보실 수 있습니다. 끝으로 경찰서에서 나가는 방법은요. 경찰서 문 앞에 서서 핸드폰에서 작업 목록에 있는 작업을 받으셨다가 다시 나오시면 경찰서 바깥으로 나오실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GTA five 경찰서 들어가는 법 소개시켜 드렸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